역한 헬로버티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상자깡 해볼 건데, 제가 몇 개 까놓은 것들이 있거든요. 남은 것들이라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상자부터. 아, 음, 피피만 나올 것 같은데. 오, 오, 레온 두 번째. 스파이크 다 나왔긴 했는데 피크는 안 나오네. 야, 벌써 반 왔어요. 자, 내가 상자. 오, 뭐야?
앙키 뭐지?
와, 야, 이게 뜨네. 다음. 아주 좋구만. 리프가 뜬다, 리프. 오, 게일도 가재. 자, 내가 상자. 아, 오, 아, 오늘 좀 괜찮은데? 뭐 상자 기대할 필요가 없어. 그냥 상자, 내가 상자 기대해야지. 가자. 오, 야, 좋구만. 얘는 패스하고. 오, 내가 상자. 아, 자, 또 내가 상자 왔습니다. 됐어. 이게 안 뜨나 본데? 지금 피피뿐인가? 오케이. 자, 스키크 말렙 뜰까요? 아니네. <laughs> 아니네. 얼마 안 남았네요. 자, 보상. 오, 야, 오늘 과제 대박이다. 아, 좋아요. 오, 뭐야? 야, 바이런까지. 아주 괜찮아요. 너무 좋은데? 야, 근데 다 죽어. 이 그리프는 죽었다. 자, 마지막 메가 상자랑 전설 세 개 남았네요. 자, 가자! 오! 다음은? 오. 야. 자, 마지막. 와. 야, 그거 오늘 아홉 개나 얻었네요. 이득인데? 와, 그리프. 자, 그리프 한번 써봅시다.
All sales are final.
어, 일단 데빌처럼 발사하네요. 자, 일단 골 넣어주고, 궁 한번 써보겠습니다. 오. 야, 이거 스킨 있으면 엄청 멋지겠는데? 이거 스킨 있으면 디자인 엄청 화려할 것 같아요. 뭐야, 우리 팀 어디다 쏘는 거야? 일부러 그런 거겠지? 야, 이 총은 세 발을 발사하고 아주 괜찮네. 멍치는 좀 사기인데 그래도? 이 벽도 통과가 되려나? 아, 벽은 통과가 안 되네요. 어, 벽이 통과가 안 되면 잘 써야겠다. 어, 저기 안 죽네. 아,
A few moments later.
술, 술사장 깔짱 좀 하겠습니다. 우리 팀 레온. 자, 이거 파워스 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그리프는. 야, 잠깐만, 야, 우리 팀 정신 차려. 어, 정신 차렸어. 야, 주방 컷이네. 괜찮네, 근데 생각보다. 오, 베리다. 오호, 일단 컷. 오, 네 개? 진짜 해볼만 할 거야. 레오나, 너 위로 가, 위로 가, 위로 가. 어이구. 야, 우리 팀 부활할 때까지 버틸 수 있거든요. 아닌가? 못 버티겠다. 오, 버텼어, 버텼어, 버텼어. 오. 진짜 죽을 뻔했다. 와.
오, 너무 무서운데? 아, 저 안 돼. 이게 아까 벽 통과 됐으면 됐는데. 잡을 수 있었는데. 오케이, 이제 우리 팀도 부활한다. 오, 정말 이거 죽일 수 있는 거 아니야? 오케이, 우리 팀 나이스. 어, 잠깐만요. 오, 제 가젯 없지? 제 가젯 없지? 어, 가젯 없어, 가젯 없어. 어, 와, 방금 전에 스튜 두 번째 가젯 있었으면 죽었을 뻔했네. 그럼 죽은 목숨이었습니다. 저도 그리프야? 오케이. 더블 킬인가? 아, 저 스튜가 좀 잘 돼. 아하, 이거 스튜가 좀 문제예요. 아, 칼이건 우리 팀만 잘할 수 있지? 야, 자, 이거 아주 잘 버텼어. 우리 팀 잘 버텼어, 잘 버텼어. 제가 이길 수 있어. 역전 가능합니다. 가능해요, 역전. 불가능할 수가 없지. 하! 이렇게 해서 상자깡 하고 그리프도 플레이해봤는데요. 야, 일단 상자깡은 아주 레전드였습니다. 그리고 레전드 상자깡 이 될 것 같고요. 그리프는 아주 쓸만한 brawler인 것 같아요. 얘는 삼 대 삼에서는 잘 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showdown은 아주 잘 쓰입니다. 영웅이라도 좀 많이 사귄 것 같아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 봐요. 럭바.